메모장 생성하는 방법을 이제 배웠으니 이번에는 메모장을 불러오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굉장히 명령어가 직관적이에요. 클래스 자체가 file reader래요. 어, 그래서 file reader 또한 file reader, new file reader의 경로 설정과 파일명 지정하시고 앞전에는 write였는데 얘는 read라는 키워드를 활용을 하게 됩니다. 한번 예제로 바로 살펴보죠. 일단 경로와 그리고 파일명, 우리가 앞전 예제에서 생성했던 파일이거든요. 파일 공삼. 네. 어, 그리고 지금 네, 에프알이라는 file reader 변수를 생성을 하고요. new하고 경로 및 파일명을 지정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천천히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일단 메모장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이해를 해보죠. 이렇게. 음, 우리가 이 메모장을 직접적으로 열어보지 않는 이상 사실상 메모장에 저장되어 있는 문자의 길이를 미리 예측하기란 어려워요. 그래서 애초에 코드를 보시게 되면 무한 루프로 되어 있어요. 어, 길이를 모르니까. 그래서 while true라고 적으시고 사실 이 file reader는 문자를 읽어오는 명령어가 굉장히 많아요. method가. 근데 그 중에 저희는 수업으로 read라는 method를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read method는 어떤 역할을 하나 봤더니 한 글자씩 int형 타입으로 가지고 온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첫 줄에 김이라는 한 글자를 숫자로 변환해서 저장해 준다는 거예요. 어, 실제 눈으로 보고 싶다면은 여기에 read를 출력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실행 결과를 보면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걸 확- 확인할 수가 있어요. 실제 이렇게 한국어가 수치가 되게 크죠. 음. 어쨌거나 read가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 read는 참 재미있게도 계속 김부터 시작해서 오십에 오, 공까지 불러오고 그 끝에 도달했을 때 더 불러올 데이터가 없으면 숫자 마이너스 일을 반환해 준대요. 음. 그러면 더 식을 좀 쉽게 바꾸면 마이너스 일이 됐다라는 거는 어떤 거죠? 이제 더 이상 불러올 데이터가 없다라는 뜻으로 브레이크, 반복을 종료시켜주면 되고 그렇지 않을 동안 마이너스 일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떤 숫자를 반환한 거니까 글자가 있다라는 뜻으로 이 숫자 데이터를 캐릭터로 변환시켜서 데이터의 문자열로 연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음, 김이 팔십칠인데 캐릭터로 변환해서 김으로 저장이 된 후 위에 선언되어 있는 데이터에 한 글자씩 한 글자씩 문자열로 연결해서 처리하겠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반복이 끝난 후 close 해주시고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연결된 데이터를 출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콘솔의 내용이나 메모장 파일의 내용이나 동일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죠.